저번 시간은 만물을 거두어 포장해 가는 숙살지기의 설명에 이어 오늘은 수의 수렴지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봅시다. 수렴지기란 무엇이냐? 수렴지기의 수는 거둘 숫자를 씁니다. 거두다, 읽다, 정제하다, 쉬다. 수렴지기의 렴은 거둘 렴자를 씁니다. 거두다, 넣다, 저장하다, 모으다, 감추다. 즉 수렴지기의 의미는 거두어 모으다, 정제하여 넣다, 보관 등의 뜻을 뜻합니다. 화의 분산지기 수업에서는 화는 발산하여 영역을 확장해 나아가고 뻗어가는 기상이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반대로 수의 수렴지기는 수축하여 영역을 좁혀 나아가고 감추어 나아가는 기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를 물로 비유하여 임수는 큰 바다, 큰 호수, 큰 강물, 계수는 시냇물, 비 등으로 생각하시기에 임수와 계수를 물이라는 개념으로 동일시 보는 분들이 많습니다. 임수는 빛조차 빨아들이는 블랙홀과 같이 하염없는 어둠에 해당이 되고, 계수는 한없이 차가운 성질을 가지기에 임수, 계수를 물로 동시에 보는 것이 아닌 임수를 어둠으로, 계수를 물로 보는 게 맞습니다. 수와 반대인 화의 성향을 잠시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해보자고요. 음양은 단편적인 모습이 아닌 살아 움직이는 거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여름이라 하여 갑자기 덥지 않고 겨울이라 하여 갑자기 춥지는 않습니다. 여름은 빛이 뻗어 나아가 뜨거워지고 겨울은 어둠이 뻗어 나아가 추워집니다. 여름에는 낮에 시간이 길어지면서 점점 점점 뜨거워지고 겨울에는 밤의 시간이 길어지면서 추워집니다.
이와 같이 화의 분산지기와 수의 수렴지기는 반대적인 성향이며 빛에 해당하는 병화, 뜨거움에 해당하는 정화, 어둠에 해당하는 임수, 차가움에 해당하는 계수가 맞다는 거죠. 오행의 생의 논리상 수생목은 맞지만 인간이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임수는 나무에 물을 줄 수가 없는 노릇인 거예요. 계수인 물을 써야 한다는 겁니다. 임수는 어둠이니까요. 그러기에 임수, 계수를 물의 형태로 동일시 보는 것은 큰 오차가 발생을 하고 명리학을 공부하시는데 오류를 범할 수 있는 위험한 행위에 해당하는 것을 알고 계셔야 돼요. 예외적이게 임수 자체를 물로 수생목을 논하는 것도 있지만 임수를 물보다는 어둠으로 먼저 보시는 게 음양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큰 영향을 끼치실 거예요. 임수 자체를 어떠한 예외적인 것에서 물로 보는지에 대해서는 추후에 영상에서 학습을 할 거예요. 아직은 오행의 생극 논리도 학습하지 않는 상태니 우리는 수렴지기라는 말에 있어서 또 다른 무언가를 얻고 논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수렴지기의 의미는 알겠는데 무엇을 또 논할 수 있는가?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보도록 하죠. 목의 분말지기는 생명, 화의 분산지기는 성장, 금의 숙살지기는 분리, 수의 수렴지기는 보호. 사과나무 씨앗이 생명을 얻고 성장하여 열매를 분리해 보호시키고, 이기적인 유전자. 유전자는 우리의 세포를 복제하기 위해 존재하고 생명 부분이죠. 개체수를 늘리며 성장의 단계를 이야기를 합니다. 복제를 하여 불필요한 것은 버리고 분리를 뜻하죠. 사용이 가능한 것을 얻어 보호시키고 반복을 합니다. 보호라는 개념입니다. 쉽게 설명하여 인간이 태어나 성장을 하고 이세를 만드는 것처럼.